감사합니다.
친구들이 온 마음을 다해서 우리 한나의 생일을
어머, 어쩐 일이야.
번개맨이 이름 불러줬어.
한나 생일 축하한대.
번개맨과 번개맨 친구들이 우리 한나의 행복을 응원할게요. 번개 파워!
우와, 아, 좋겠다, 야.
번개맨 생일 축하해서 고마워요. 사랑해요.
아유.
설마?
손가락 좀.
오, 어머 한나야, 진짜 번개맨이 왔어. 번개맨을 실제로 만나게 된 한나, 과연 어떤 반응일까요? 얼었다, 얼었어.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인사해야지.
친구 이름이 뭐예요?
한나.
한나, 이름이 한나야? 안녕, 반가워 한나야. 번개맨 보니까 어때요? 번개맨 보니까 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한나 친구, 우리 같이 사진 찍을까요?
네.
번개맨 안아줘. 어, 안아줘.
안녕, 반가워. 우와.
어머머머, 한나가 이렇게 긴장한 모습은 처음 보네요.
얼었어. 우리 한나.
여기 봐, 여기 봐. 아, 어떡해, 대박.
우리 한나.